우리나라가 자원순환 정책이 세계에서도 가장 잘 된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모든 게 정책 보면 모든 게 지금 재활이 안 되는 게 없습니다. 재활이 안 되는 게. 근데 이명박 정부 들어와서 어떤 일이 벌어졌나? 일회용 컵을 억제하기 위해서 그 보증금을 받았는데 그 폐지 없앴습니다. 그러고는 이명박 대통령은 일회용 컵을 두 개를 겹쳐가지고 있었더라고요. <laughs> 경제 활성화시키려고 아마 그랬겠죠. <laughs> 그리고 비닐봉지도 우리가 그래 하는 거 다 억제를 하도록 해놨는데 그것도 다 풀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비닐봉지 엄청 좀 돌아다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동안에, 그동안에 급격하게 늘었습니다. 급격하게. 그러면 노력이 어떻게 됐나? 이유에 보니까 지금 일회용 비닐봉지가 한 사람이 하루 일 년에 그냥 사백 개, 오백 개 정도 쓰고, 그 다음에 덴마크나 핀란드는 하나도 안 씁니다. 노란 게 있는 거는, 어, 그 일회용 비닐봉지가 아니고, 어, 여러 번 쓸 수 있는 그런 비닐봉지. 그러니까 그거는 설계 안 돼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됐나? 서울에 조사해보니까 팔백 개가 확 늘었습니다. 그동안에. 정책을 세우면 바로 되는데 이것도 앞으로 바로 잡아야죠. 플라스틱을 많이 쓰면 플라스틱이 나중에 이, 이 쪼개쪼개 저렇게 눈에 안 보이는 저, 저, 저 파이버가 됩니다. 제가 지난번에 이야기했지만 저게 우리 수돗물에 다 들어옵니다. 그죠? 미국에 조사를 해봤더만은 수돗물의 구십사 점 사 퍼센트가 저, 저 플라스틱이 다 들었더라. 플라스틱. 여기 물벼룩이 아주 조그만 벌레인데 이제 여기에 물, 물고기 먹이가 됩니다. 이 물벼룩이 보니까 이 플라스틱을 먹어가지고 이게 저가 있는 거 보십시오. 결국 우리 저기 사람이 다 들어옵니다. 그래서 우리 어린이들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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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경 호르몬이 엄청 많은데 <laughs> 우리 조사를 해보니까 미국 애들보다 네 배 정도가 <laughs> 많았어요. 미국 애들보다. 플라스틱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근데 플라스틱 먹어도 아무 해가 없을 것 같이 보이죠. 이거 뭐, 뭐, 이거, 이런 거 뭐, 갖다 먹지도 아무렇지도 않잖아요. 근데 그 플라스틱을 태워보세요. 엄청 유독합니다. 그 유독한 게 뭐 새로운 물질이 생겨나는 게 아니고 작은 분자를 쪼개지면 그게 굉장히 유독한 것들입니다. 알고 보면. 작은 분자 쪼개져서 저게, 저게 아마 앞으로 저기 언젠가 시한폭탄이 될까 그걸 걱정하고 있는 겁니다. 인류가 지금. 저런 게 들어가면. 쓰레기가 엄청 많이 생겨가지고 우리가 생활 쓰레기는 그동안에 정책을 잘 해가지고 보면 그 뭐 해가지고 일 킬로그램밖에 안 생겨. 일 킬로그램밖에. 한 사람이 하루 일 킬로그램. 가장 적게 생긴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지금 산업 쓰레기, 건축 쓰레기가 엄청 나와가지고 그 열 배가 나와요. 십 킬로그램 나와. 한 사람이. 전체를 다 보태면. 저렇게 많이 쓰레기 나온 나라가 없습니다. 정부 정책이 뭔가 엄청 잘못된 거죠, 지금.
일평생 자기 수천 배 쓰레기를 땅에 버리고 가는 거. 이거는 참 자연에 우리가 큰 죄를 짓는 거다. 헌법에 보면 우리는 환경권이라는 게 규정되어 있어가지고 쾌적한 환경에 살 권리를 가지고 또 환경 보존 노력해야 된다. 이렇게 헌법에 규정되어 있는 나라가 몇 개 없습니다. 우리나라가 굉장히 법에 앞섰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공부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세계에서 뭐 법책이 새로운 거 뭐 나온 거 없나 싶으면 좋은 거 있으면 다 갖다 붙였는데, 근데 환경권이 저기 실제로 실현되고 있나? 실제로는 기업은 환경 기준까지 오염시킬 권리가 있다. 이렇게밖에 안 되고 있습니다. 아무 시골에서 그냥 깨끗한 공장 살다가도 공장이 들어온다 그러면 공장은 환경영향평가서를 쓸 때 환경 기준 이내밖에 오염이 안 됩니다. 이렇게 보고서를 내거든요. 거짓말을 쓰더라도 그런 법원에 가면 그게 다 통과됩니다. 내가 모든 곳에 여러 군데 다 소, 소송에 관여했는데 다 집니다. 주민들 다 소송 내서 집니다. 그 사람들 환경권이 있나요? 시골 사람들이. 환경 전혀 누리질 못합니다. 환경을 보장하기 위해서는 앞으로 우리는 이만큼 이제 오염됐으면 이제는 더 개선해야 되지, 더 악화시켜서는 안 된다. 이게 우리 기본으로 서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깨끗하게 하는 것만 사업이 승인되고, 나쁘게 하는 건 아무리 조금, 조그맣게 나쁘게 하더라도 승인돼서는 안 된다. 그래야만 우리 환경권을 보장해 줄 수 있습니다. 지금 헌법 자체가 지금 준수가 안 되고 있으니까. 뉴저지가 우리 경기도 면적만 하고 면적이 인구도 경기도 인구만 합니다. 근데 뉴저지의 환경청의 인력이 칠천 명이 있습니다. 칠천 명. 칠천 명이 다 어떻게 하나? 뉴저지에 있는 모든 걸 하나하나 이제 전부 다 파고 있습니다. 그 공무원들이. 그래, 이거 어떻게 해야 환경 기준을 달성시키고 또 배출형 기준을 맞추기 위해서 하, 그, 그 규제를 해야 되나? 그걸 다 지금 다 하나하나 일일이 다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 공무원들은 그거 할 능력이 되나? 우리 환경청, 환경부 공무원이 몇 명쯤 될 것 같아요? 이천 명 가지고 뭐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도 일 년마다 내 보직이 바뀌고 하니까 한, 하나 들어앉아가 뭐 보고 할 수도 없습니다. 그 뉴저지하고 우리하고는 뭐 비교를 할 수 정도가 아니죠, 비교. 공무원 늘린, 늘린다 그러면 또 난리가 나죠. 뭐 그냥, 어, 공무원 폭탄 늘린다고 그래가지고 우리 세금 받아가지고 그렇게 공무원이나 먹여 살리고 그런다고. 공무원을 우리가 늘리기는 어려운데 대신에 우리나라 지, 지역에, 어, 환경단체들이 많이 있으니까, 즉 주민단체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걸 활용해가지고 주민단체는 조그만 돈 줘도 일 많이 합니다. 조그만 돈 줘도. 아까 우리 쓰레기 정책 우리가 세계 제일 잘 돼 있다 그랬죠. 쓰레기, 어, 시민협의회가 있습니다. 그 자원순환사회연대가 있습니다. 그게 보면 이백 개 단체가 있는데, 산업단체가 있는데 전국에 다 깔려가 있습니다. 그 단체들이 또 조금 받고 그냥 특히 주부들이 일 많이 했어요. 주부들이. 다니면서 쓰레기가 어디로 가서 어떻게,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다 조사도 하고, 병원 폐기물, 병원에서 병원 폐기물을 어떻게 모아가지고 어떻게 처리하는가 다 조사도 하고, 유리병 어떻게 몇 번 회수가 되고 어떻게 되고 다 조사해가지고 그래가 정책 올리게 만들어가지고 이게 법이 된 겁니다. 절대 환경공무원 혼자서 그 저기들끼리 못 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하고. 근데 그 이명박 정부 들어가지고 딱 다 끊었습니다. 전부 다. 그러고는 그냥 아까 그런 정책을 뭐, 어, 산업 진작시키기 위해서 그냥 일회용 봉투, 뭐 일회용 뭐 컵 이런 거 막 쓰도록 만들어 놓고. 시민단체 역할이 중요합니다. 그걸 하도록 하면 돈 조금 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냥. 우리나라 환경 문제가 많이 생기면서 곳곳에 갈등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어, 분쟁이. 왜 일어났나? 민주적으로 안 하고 정치적으로 결, 딱 결정해 놔놓고 주민들을 그냥 거기다가 싸움을 시킵니다. 주민들 간에. 찬성한 사람, 반대한 사람 간에. 그러고는 절차가 보면 뭐 주민 참여를 한다 그랬는데 주민 참여를 실제로 시키지 않아. 형식적으로만. 주민 의견 수렴 한다 그랬는데 의견을 듣기만 하고 들었다 하고 그게 끝난 겁니다. 형식적으로. 그리고 보면 뭐 주민들 저 생활 터전 잃는 사람들이 많고요. 그것 때문에. 그러고는 소음, 악취, 대기, 수질 인근에 민원 많이 발생하고. 이런 환경 갈등이 있을 때마다 등장하는 게 뭔가 하면 용역회사들이 들어옵니다. 용역회사들이. 다 제복 입고 뭐 근사하게 생겼죠. 신체도 든든하고. 그래가 데모한 사람이 끌어냅니다. 이렇게. 중간에 한 사람 넣어놓고 두 대를 패고, 그럼 피 흘리고. 그럼 이 사람들이 어디 맞았다 해가지고 이제, 이제 고소를 합니다. 그러면 용역회사 그 사람들도 깡패들 자기들도 막 고소를 합니다. 우리도 어디 맞았다. 그럼 나중에 막 벌금 삼백만 원 정도 내리고 끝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값싸게 일할 수 있어요. 근데 제 질문이 그겁니다. 경찰이고 군대가 있는데 왜 저런 용역회사 깡패들이 왜 필요하나, 우리나라에. 저걸 어떻게 기업들이나 정부 기관이 저걸, 도, 저걸 동원해가지고 쓸 수가 있는가 하는 겁니다. 경찰이 있고 군인이 있는데 왜 저런 게, 저런 게 왜 필요하나, 저게. 법구경. 모든 생명을 고통을 두려워하고 모든 생명을 죽음을 무서워한다. 자기 생명에 이것을 견주어 생명을 죽이거나 죽게 하지 마라. 참 다 보면 뭐 생명을 하찮게 여기니까 지금 이런 일이 벌어진 겁니다. 생명 하찮게 여기니까. 그래서 건설공사 막 엄청 벌였는데 우리나라가 지금 세계에서 건설공사를 가장 많이 하는 나라. 이 노무현 대통령 때 이야기인데, 아직 이야기인데, 오이시디 평균에 거의 두 배 가까운 공사를 했는데 지금 훨씬 더 올라갔습니다. 이명박근혜 정부 오면서 확 올라갔어요. 확 올라. 다 떨어졌는데. 건설공사만 하면 땅값이 막 올라가요. 땅값.
지금 우리나라 땅값을 얼마나 올려놨는지 우리나라 공시지가로 팔면 미국 다 삽니다. 카나다 같은 거는 열 개 삽니다. 저런 공사 벌이느라고 우리 엘에이치공사, 주택 토지공사하고 주택공사 합체가 엘에이치공사 있거든요. 엘에이치공사가 지금 빚이 백조 원이에요. 백조 원. 백조 원 그거는 갚을 능력 없는 거 우리 세금으로 나중에 다 떼, 떼줘야 됩니다. 떼줘. 그뿐만 아니고 뭐 우리 국가부채도 엄청 많죠. 국가부채. 국가부채라는 게 우리 정부에서는 항상 중앙정부 부채만 이래야 하는데 중앙정부 부채뿐만 아니라 지방정부 부채도 다 국가부채지요. 공기업 부채도 국가부채지요. 결국 따지고 보면 수자원공사 이번에 공사하면서 팔조 원 빚내서 아닙니까? 그게 다 세금 까달라 그러는 거 아닙니까? 그거 다 국가부채입니다. 엘에이치공사 부채, 그 국가부채죠. 한전부채 백조 원, 그것도 국가부채지요. 도로공사 오십조, 다 국가부채지요. 그거 어떻게 자기들 갚을 능력이 있나요? 그거 다 못해. 그 다음에 공기업 부채부터 민간기업 부채, 그 다음에 가계부채. 가계부채는 실제 안 잡힌 게 많아가지고, 안 잡힌 게 많아가지고 엄청 많을 거로 보는데, 그거 따지면 일 인당 일억 원 빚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국민들. 그래, 경제 지표는 많이 올라놨는데, 빚은 암만 해도 경제 지표는 자꾸 플러스, 빚 빼지를 않습니다. <laughs> 경제 지표에서는. 경제는 엄청 올라갔지요. 레위기. 토지는 다 하나님 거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토지를, 우리 땅을 우리가 만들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만든 거는 임자인데, 자기가 만 토지 안에서 우리가 뭐 만든 건 자기 임자라고 그러죠. 그래서 우리가 만들지 않은 거는 우리가 임자가 아니다. 우리가. 우리는 그저 여기서 빌려 쓴 땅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저 임대료만 해야 돼. 임대료만, 땅에 대해서. 그리고 땅에 이렇게 모든 개발 사업하면서 이익이 나는 거는 그건 국가가 환수해야 된다. 국가가. 주민들이 자기가 무슨 공로가 있습니까? 무슨 공로가 있어가지고 자꾸 우리가 개발해라. 어? 새만금 개발해라고 그렇게 막 난리를 치고, 강변 그, 그, 그 도시 만들어라고 막 난리치고 그래야 할 이유가 뭔가? 자기 돈 벌려고 그러고, 자기가 근데 무슨 공이 있냐, 그 사람이. 그 사람 공이 없게 되면 그, 그 이익은 정부가 환수해야 된다. 환수해야 된다. 그렇게 되면 저런 일이 안 벌어집니다. 저런 일. 지금 경제 대통령 뽑고 나면 막 그냥 빚이 엄청 늘어갑니다. 빚이. 근데 그 해외에 지금 돈을 빼돌린 돈이 팔백팔십팔조 원이라고 그러는데 <laughs> 우리 국내 재산의 십 퍼센트가 넘는다 그러네요. 빼돌린 돈이. 저 돈은 보통 돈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자산에 가지고 있는 건 그거 팔아야 돈이 되는 거지. 저 현금으로 빼놓은 거거든요. 저거는 은행 해외에 넣어놓은 거는. 현금으로 어떻게 돈이 생기겠어요? 땅 가지고 있는 거하고 현금 가지고 있는 건 다릅니다, 질이.
한비자가 한 말. 나라 창고는 텅 비어 있는데 상인들이 외국에다가 나라 밖에다 재물을 쌓아두면 그 나라는 망한다. 그래서. 그런데 우리나라 곳곳에 지금 환경 갈등이 엄청 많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어, 저, 저, 저 자신도 협박받은 일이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한때는 우리 집에 그 경찰이 이십사 시간 지켰습니다. 뭐 개발 사업하는 거 막 그냥 그 방에 나가지고 자기 돈 못 벌게 됐다고 해서 막 그냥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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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하고 관련되면 막 사람 목숨을 걸고 그냥 그렇게 해치려고 그럽니다. 갈등이 많이 있었는데 <clears throat> 그런 갈등이 있을 때마다 환경운동이 일어나고 지역에서. <clears throat> 그러면, 그러면서 지역의 사람들이 공동체가 만들어지더라고요, 보니까. 여러분 요새는 시골에 가도 마을 공동체가 없습니다. 다들 그냥 혼자 따로따로 살죠. 다 깨졌습니다.
구성원이 없는데요.
네?
<laughs> 구성할 사람이 없는데.
예. 그래서 이런 일이 있으면, 아, 좀 모여가지고 이런 일을 하다 보면, 그 주민이 가까워지더라고. 가까워지더라고. 그러면서 그 사람들, 가까워진 사람들이 무슨, 이제 사회적 자본이라고 어려운 말 써놨는데, 자기들이 또, 또 일을 꾸밉니다. 뭐, 할 수 있는 일들을. 여러 가지 꾸미더라. 그 대표적인 예가 성산, 성미산 이야기를 좀 소개하려고 했는데, 지금 서울에 있는 거니까, 서울에서 이걸, 이런 걸 말, 공동체 만들기 정말 어렵습니다. 근데 어떤 일이 벌어졌나? 성미산에 사람들이 아침에 체조 다니고 그, 그런 배수탑을 만들겠다 그래가지고, 그거 없애겠다 그러니까 주민들이 막 반대했죠. 우리 여기 운동, 아침마다 이게 우리 마을 사람들 모여 운동하는데, 그렇게 하면서 주민들이 조직 결성해가지고 <clears throat> 자기들이 이거 왜 이걸 지켜야 되는가? 자기들 교육도 받고 교육하고, 그리고 반대 운동을 했는데 뭐 성공해버렸습니다. 이렇게. 그랬더만 힘이 생겨가지고 자기들이, 아, 우리 동네, 우리 이 모인 김에 우리 뭐 이렇게 해보자. 그래가지고 하게 된 게 뭔가 하니까 성미산 학교를 만들었습니다. 성미산 학교, 차병원, 라디오, 마포생 이런 걸 만들었습니다. 마포 <clears throat> 그 홈페이지 보시면 뭐 여러 가지 많이 만들어놨죠. 어떤 게 다 있나? 마포 에프엠, 자기들끼리 음악 들려주고 정보 교류하고 하는 그 에프엠 방송도 만들었고, 두레 생협, 깨끗한 음식 사 먹고 이렇게 생산자 직거래 할 수 있도록 만들고, 성미산 학교, 방과 후에 부모들 다 없는데 애들 어, 어디 학교도 어, 학교 학원도 못 보내가는 사람들 뭐 자기들끼리 모여가지고 애들 학교 차려주고, 차병원, 차 고장 나니까 마실라 그러니까 막 바가치우고 해가지고 우리가 막 차 공장 만들어 버렸죠. 정부에서 자기들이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를 다 만들어 가더라고요. 저한테 <clears throat> 돈이 있어야 하는 거 아니고 돈 없어도 사람이 마음만 모으니까 얼마든지 그, 저, 대출 받을 수 있고요. 그게 가능하더라고요, 보니까. 이게 다 해냈습니다.
이 절대로 이게 뭐 그냥 엉터리로 하는 거예요. 신구산학교 자기 홈페이지 만드는 거 보십시오. <laughs> 어떻게 하는. 에프엠도 이렇게, 이렇게 하는. 차병원도 이렇게 만들어놨습니다. 서울에서도 한데 지금 시골에서도 보면, 어, 홍동마을 가보셨죠, 임 교수님? 홍성에. 거기도 보면 이거보다 더 엄청난 일을 합니다. 그 시골 마을 사람들도. 거기도 뭐 서른 개 넘는 그런 단체를 만들어가지고 신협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도서관, 애들 학교 뭐 다 만들어냅니다. 거기. 돈 없어도 다 되더라고 보니까. 그게 그래서 아까 사회적 자본이라는 게 바로 그 협동조합을 만들어가면 다 하는 거예요. 세월호가 넘어지고 후쿠시마가 터지고 재물을 귀중하게 여기면 생명을 가벼이 여긴다. 장자가 한 말. 하나도 해결 못했습니다. 근본이 어지러우면 이걸 해결할 수 없다. 공자가 한 말. 근본을 세워야 이게 다 해결된다. 공자가 한 말. 재물을 가벼이 여기고 생명을 귀중하게 여기면 이거 일어섭니다. 신명기. 당신들과 당신의 자손 살려거든 생명을 택하십시오. 생명을 택하. <clears throat> 법구경에 있는 말씀 드릴게요. 우리나라 참 고민거리가 많죠. 제가 이 강의 다니면 아, 선생님은 뭐 그렇게 하, 내 괴로워 어떻게 사냐 하는데 저 뭐 별로 괴롭지 않습니다. <laughs> 번민 속에 번민 없으면 내 생은 편안하리라. 모든 사람 번민한 속에 나는 번민에서 살아가자. 다 자기 할, 할 수 있는 것만 하는 거지 뭐. 또 앞에 어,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건 잘 되면 또 수 있겠고요. <clears throat> 그래 고맙습니다. 질문 있나요? 갖다 먹지도 아무렇지도 않잖아요. 근데 그 플라스틱을 태워보세요. 엄청 유독합니다. 그 유독한 게 뭐 새로운 물질이 생겨나는 게 아니고 작은 분자를 쪼개지면 그게 굉장히 유독한 것들입니다. 알고 보면. 작은 분자 쪼개져서 저게, 저게 아마 앞으로 저기 언젠가 시한폭탄이 될까 그걸 걱정하고 있는 겁니다. 인류가 지금. 저런 게 들어가면. 쓰레기가 엄청 많이 생겨가지고 우리가 생활 쓰레기는 그동안에 정책을 잘 해가지고 보면 그 뭐 해가지고 일 킬로그램밖에 안 생겨. 일 킬로그램밖에. 한 사람이 하루 일 킬로그램. 가장 적게 생긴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지금 산업 쓰레기, 건축 쓰레기가 엄청 나와가지고 그 열 배가 나와요. 십 킬로그램 나와. 한 사람이. 전체를 다 보태면. 저렇게 많이 쓰레기 나온 나라가 없습니다. 정부 정책이 뭔가 엄청 잘못된 거죠, 지금.
일평생 자기 수천 배의 쓰레기를 땅에 버리고 가는 거예요. 이거는 참 자연에 우리가 큰 죄를 짓는 거다. 우리나라가 자원순환 정책이 세계에서도 가장 잘 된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모든 게 정책 보면 하, 모든 게 지금 재활이 안 되는 게 없습니다. 재활이 안 되는 게. 근데 이명박 정부 들어와서 어떤 일이 벌어졌나? 일회용 컵을 억제하기 위해서 그 보증금을 받았는데 그 폐지 없앴습니다. 그러고는 이명박 대통령은 일회용 컵을 두 개를 겹쳐가지고 있었더라고. <laughs> 경제 활성화시키려고 아마 그랬겠죠. <laughs> 그리고 비닐봉지도 우리가 그래 하는 거 다 억제를 하도록 해놨는데 그것도 다 풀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비닐봉지 엄청 좀 돌아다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동안에, 그동안에 급격하게 늘었습니다. 급격하게. 그러면 노력이 어떻게 됐나? 이유에 보니까 지금 일회용 비닐봉지가 한 사람이 하루 일 년에 그냥 사백 개, 오백 개 정도 쓰고, 그 다음에 덴마크나 핀란드는 하나도 안 씁니다. 노란 게 있는 거는, 어, 그 일회용 비닐봉지가 아니고, 어, 여러 번 쓸 수 있는 그런 비닐봉지. 그러니까 그거는 설계 안 돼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됐나? 서울에 조사해보니까 팔백 개가 확 늘었습니다, 그동안에. 정책을 세우면 바로 되는데 이것도 앞으로 바로 잡아야죠. 플라스틱을 많이 쓰면 플라스틱이 나중에 이, 이 쪼개쪼개 저렇게 눈에 안 보이는 저, 저, 저 파이버가 됩니다. 제가 지난번에 이야기했지만 저게 우리 수돗물에 다 들어옵니다. 그죠? 미국에 조사를 해봤더만은 수돗물의 구십사 점 사 퍼센트가 저, 저 플라스틱이 다 들었더라. 플라스틱. 여기 물벼룩이 아주 조그만 벌레인데 이제 여기에 물, 물고기 먹이가 됩니다. 이 물벼룩이 보니까 이 플라스틱을 먹어가지고 이게 들어가 있는 거 보십시오. 결국 저기 사람이 다 들어옵니다. 그래서 우리 어린이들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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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경 호르몬이 엄청 많은데 <laughs> 우리 조사를 해보니까 미국 애들보다 네 배 정도가 많았어요. 미국 애들보다. 플라스틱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근데 플라스틱 먹어도 아무 해가 없을 것 같이 보이죠. 이거 뭐, 뭐, 이거, 이런 거 뭐. 헌법에 보면 우리는 환경권이라는 게 규정되어 있어가지고 쾌적한 환경에 살 권리를 가지고 또 환경 보존 노력해야 된다. 이렇게 헌법에 규정되어 있는 나라가 몇 개 없습니다. 우리나라가 굉장히 법에 앞섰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공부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세계에서 뭐 법책이 새로운 거 뭐 나온 거 없나 싶으면 좋은 거 있으면 다 갖다 붙였는데, 근데 환경권이 저기 실제로 실현되고 있나?
실제로는 기업은 환경 기준까지 오염시킬 권리가 있다. 이렇게밖에 안 되고 있습니다. 아무 시골에서 그냥 깨끗한 공장 살다가도 공장이 들어온다 그러면 공장은 환경영향평가서를 쓸 때 환경 기준 이내밖에 오염이 안 됩니다. 이렇게 보고서를 내거든요. 거짓말을 쓰더라도 그런 법원에 가면 그게 다 통과됩니다. 내가 모든 곳에 여러 군데 다 소, 소송에 관여했는데 다 집니다. 주민들 다 소송 내서 집니다. 그 사람들 환경권이 있나요? 시골 사람들이. 환경 전혀 누리질 못합니다. 환경을 보장하기 위해서는 앞으로 우리는 이만큼 이제 오염됐으면 이제는 더 개선해야 되지. 더 악화시켜서는 안 된다. 이게 우리 기본으로 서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깨끗하게 하는 것만 사업이 승인되고 나쁘게 하는 건 아무리 조금, 조그맣게 나쁘게 하더라도 승인돼서는 안 된다. 그래야만 우리 환경권을 보장해 줄 수 있습니다. 지금 헌법 자체가 지금 준수가 안 되고 있으니까. 뉴저지가 우리 경기도 면적만 하고 면적이 인구도 경기도 인구만 합니다. 근데 뉴저지의 환경청의 인력이 칠천 명이 있습니다. 칠천 명. 칠천 명이 다 어떻게 하나? 뉴저지에 있는 모든 걸 하나하나 이제 전부 다 파고 있습니다. 그 공무원들이. 그래, 이거 어떻게 해야 환경 기준을 달성시키고 또 배출형 기준을 맞추기 위해서 하, 그, 그 규제를 해야 되나? 그걸 다 지금 다 하나하나 일일이 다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 공무원들은 그거 할 능력이 되나? 우리 환경청, 환경부 공무원이 몇 명쯤 될 것 같아요? 이천 명 가지고 뭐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도 일 년마다 내 보직이 바뀌고 하니까 한, 하나 들어앉아가 뭐 보고 할 수도 없습니다. 그 뉴저지하고 우리하고는 뭐 비교를 할 정도가 아니죠, 비교.